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합과 마지막 결전을 펼칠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하지만 타소니스를 직접 치려면 먼저 연합 최강의 방어군을 돌파해야 하네. 듀크 장군이 요약 보고해 줄 걸세.
나는 30번이 넘는 대규모 접전을 치르며 타소니스를 지켰다네. 그래서 방어 체계를 속속들이 알지. 타소니스에는 연합함대 집결지 역할을 하는 주 궤도 정거장이 3개 있네. 우리가 중앙 정거장을 기습해서 소동을 일으키면 그 틈을 타서 소규모 부대가 행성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을 걸세.
감탄했습니다, 장군님. 정면 돌파는 안 어울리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연합군은 오메가 분대와 델타 분대를 정거장에 배치해서 방어하고 있네. 우리 알파 분대 녀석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그렇군요.
어이가 없군. 알파 분대라면 절대 장비를 이렇게 두고 가지 않지. 그야말로 한심하구먼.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중위.
뭐라고요? 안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도록.